삼백구 명의 부상자를 낳았습니다. 그리고 서른아홉 명을 행방불명시킨 초강력 태풍 야기에 이어 십삼 호 태풍 버빙카가 올 추석 한국을 관통한다는 소식입니다. 긴급 정보만 전달하는 정서방입니다. 여러분, 태풍 제십삼 호 버빙카가 며칠 뒤인 추석 연휴에 한국을 지나간다는 예측이 나오는데요. 이 버빙카 눈여겨보아야겠습니다. 현재 바로 옆 나라에서 야기라는 태풍이 차를 뒤집고 다리를 부수고 있다고 합니다. 삼십 년 동안의 태풍 중 역대 최악의 피해를 낳고 있다는데요. 문제는 야기에서 이어지는 태풍 버빙카의 경로가 한국을 지날 수 있다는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추석 때 태풍이 온다는 사실에 주목해 보아야 합니다. 한국 역사상 가장 큰 인명피해를 낳았던 태풍 사라를 기억하시나요? 천구백오십구 년 추석 대한민국의 오 등급 슈퍼 태풍인 사라가 상륙했었습니다. 최대 순간 풍속 사십육 점 구팔을 기록한 사라는 한국에서만 팔백사십구 명의 사망 및 실종자를 낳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초강력 태풍 사라와 동일하게 올해 추석을 위협하는 태풍 버빙카를 주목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현재 연속적인 태풍이 필리핀과 중국, 베트남을 쑥대밭으로 만들었고 현재까지 피해 총액은 팔십사억 불, 한화로 약 십일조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사망자와 실종자를 몇 년째 꾸준히 내고 있는 위험한 태풍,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어떻게 대비하셔야 하는지 꼼꼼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추석 태풍 버빙카부터 다른 초강력 태풍의 대비법까지 정말 열심히 준비했으니깐요. 영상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로 저에게 힘을 주세요. 그럼 여러분들의 안전한 추석을 기원하며 정직한 정서방 출발합니다. 태풍 제십일 호 야기가 구월 베트남 북부에 상륙했습니다. 카테고리 오 위 슈퍼 태풍, 올해 첫 초강력 태풍입니다. 시속 백육십 킬로미터 넘는 강풍에 인명과 재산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태풍 야기가 가장 먼저 덮친 베트남의 공장 현장입니다. 백육십 킬로미터가 넘는 강풍을 이기지 못하고 타워 크레인은 힘없이 돌다가 무참히 쓰러졌습니다. 가로수들이 너나 할 것 없이 뿌리째 뽑혀 거리에 나뒹굽니다. 단단히 지은 건물도 예외는 없습니다. 유리로 지어진 건물의 외벽은 통째로 뜯겨나가 사람들을 위협합니다. 이번 태풍으로 베트남에선 지금까지 모두 열네 명이 숨지고 이백 명이 부상을 입었다고 합니다. 주택은 사람이 더 이상 살 수 없을 정도로 파손되고 공항이 폐쇄되며 베트남에 있는 한인들의 발이 묶였습니다. 이렇게 강력한 태풍이 지나가고 또 다른 태풍 십삼 호 버빙카가 올 추석 한국에 상륙할 수 있다는데요. 힘이 약한 어린아이들과 시니어분들은 지금부터 영상 내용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무조건 해야 하는 태풍 대비 방법 세 가지를 준비했으니까요. 꼭 숙지하시고 이번 추석 안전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주변에 손주, 가족, 지인분들께 카카오톡으로 꼭 공유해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필수 태풍 대비법 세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침수 위험 지역 숙지하고 피하기. 비가 많이 오는 날 개울가나 하천 근처에 가본 적 있으신가요? 보기에는 평소와 다름없어 보여도 폭우가 쏟아질 때는 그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처럼 우리 주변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침수 위험 지역, 태풍이 오는 만큼 꼭 숙지하고 피하셔야 합니다. 산간 지역이나 강 근처에 사시는 분들은 물이 불어나는 속도가 매우 빠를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평소에는 잔잔해 보이는 물길이지만 갑작스러운 폭우나 태풍이 닥치면 순식간에 물이 차오르고 심지어는 도로까지 침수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몇 년 전 서울의 강남 지역에서 하천 주변을 지나가는 A씨는 갑작스러운 물의 범람으로 고립된 사례가 있었습니다. A씨 차량의 시동은 갑자기 꺼졌고 자동차가 점점 물에 잠기게 되어 손쓸 수 없이 침수가 되었습니다. 다행히 A씨는 구조되었지만 침수 위험이 있는 지역을 절대 가볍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태풍이나 폭우가 예상될 때는 미리 대피할 수 있는 장소를 알아두셔야 합니다. 주변의 대피소나 고지대 위치를 파악해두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가끔 도로가 물에 잠기기 시작할 때 차로 지나가려는 분들도 계시는데 절대 금물입니다. 물이 흐르는 도로는 생각보다 미끄럽고 깊이를 알기 어렵기 때문에 차량이 쉽게 침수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으로 이동하실 때도 침수가 예상되는 지역을 피하고 미리 고지대에 주차해 놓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사람 생명 앗아가는 태풍 위험물 피하기. 우선 태풍이 발생할 때 가장 위험한 것 한 가지, 바로 나무입니다. 가로수나 공원에 있는 나무는 바람에 쉽게 휘어지거나 부러질 수 있습니다. 대부분 태풍이 불 때 밖에 계신 분들은 비를 피하기 위해 나무 아래에 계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무 아래에서 피하는 것은 결코 안전하지 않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세요. 나뭇가지가 부러져 떨어지거나 심한 경우 나무 전체가 뽑히는 일도 생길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위험 요소는 간판입니다. 상가 주변을 지나다 보면 크고 작은 간판들이 많이 달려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바람이 강하게 불면 이런 간판들이 흔들리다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몇 해 전 한국의 B지역에서 태풍으로 인해 간판이 떨어졌는데요. 다행히 사상자는 없었지만 부딪혔으면 사망에 이를 수 있는 대형 사고였습니다. 올해 추석에는 가능하면 외출을 피하고 밖에 있을 경우에는 가까운 건물 안에 계셔야 합니다. 특히 고정된 대형 건물 안에 들어가 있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셋째, 차량에 계신 분들은 차를 안전한 곳에 주차하시고 창문을 닫고 태풍이 지나갈 때까지 차 안에서 대기해 주세요. 하지만 차를 나무나 전신주 근처에는 절대 주차하시면 안 됩니다. 이러한 물체들이 바람에 휘청거리면서 차량을 덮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주변 환경 점검하기. 일단 티비나 라디오를 켜두고 태풍 정보를 자주 확인해 주세요. 태풍은 시간별로 영향을 주는 지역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 지역에 영향을 주는지 주의 깊게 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준비해야 할 것은 비상물품입니다. 초강력 태풍이 몰아치면 정전이나 단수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대비해야 합니다. 우선 손전등, 배터리, 물, 그리고 비상식량을 준비해주세요. 스마트폰 배터리도 충분히 충전해 두시고 단수도 발생할 수 있으니 충분한 물과 간단히 먹을 수 있는 비상식량을 준비해 두시면 만약의 상황에 대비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집안의 창문과 지붕 등을 점검해야 합니다. 강풍이 불면 창문이 흔들리거나 깨질 수 있기 때문에 미리 고정하거나 테이프로 보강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창문이 바깥쪽으로 열리는 구조라면 강풍에 취약할 수 있으니 바람이 들어오지 않도록 꼭 고정해 주세요. 또한 지붕이 손상된 부분은 없는지, 주변에 떨어질 물건들이 있는지 미리 점검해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바람에 날아갈 수 있는 물건들은 미리 치워두거나 고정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추석을 위협하는 태풍 버빙카부터 태풍 대비법 세 가지까지 정서방 구독자님들의 안전하고 풍족한 추석을 위해 긴급 태풍 정보를 알려드렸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무탈하게 태풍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카카오톡 메시지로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 꼭 공유해주세요. 구독해주시면 꼭 알아야 할 정보만 간추린 황금 정보를 선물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